전자파란 전기 자기의 흐름에서 발생하는 파동을 말하죠. 많은 분들이 일상생활에서 발생하는 전자파를 피하기 위해서 각종 전자파 차단 기구까지 동원해가며 애를 쓰고 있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전자파를 둘러싼 속설들, 사실이 아닌 것들이 많다고 합니다.
네, 이 전자파에 대한 속설 제대로 검증해 보기 위해서 단국대 전자전기공학부 김윤명 교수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김윤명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아무래도 현대인이라면 이 전자파에서 자유롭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런 만큼 조금 우려도 많은데요. 이 전자파를 둘러싼 참 속설들이 많습니다. 그중에서 제일 유명한 게 아마 이 전자레인지에 대한 이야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전자레인지로 조립한, 조리한 음식을 먹을 때 전자파 때문에 음식의 영양소가 파괴되고 뭐 발암물질이 나온다 이런 말도 있는데요. 이게 사실입니까?
예, 사실이 아닙니다. 영양소 파괴는 음식물 온도가 지나치게 올라가거나 아주 짧은 파장, 즉 자외선보다 더 짧은 파장을 쪼일 때 일어나는데, 전자레인지의 주파수는 이 점 사오 기가헤르츠, 약 십 센티미터 이상의 파장으로 가열하기 때문에 영양소 파괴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전자레인지를 사용해도 음식물의 영양소 변화나 파괴가 발생하지 않으며 조리하는 음식에 어떤 유해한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네, 뭐 유해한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말씀하시니까 조금 안심이 되긴 하는데요. 그런데 조금 더 무시무시한 얘기도 있습니다. 뭐 이 전자파가 암이라든가 뭐 면역 시스템 파괴한다, 뭐 이런 속설도 있는데 이건 어떻습니까?
예, 그 말도, 어, 사실은 사실이 아닙니다. 전자레인지의 전파 에너지는 음식물을 넣어놓는 캐비티 속에 갇혀 있으며 일부 누설되는 전파 에너지의 세기는 인체 안전 규정 이하입니다.
음,
단 캐비티에 아무것도 없거나 음식물 양이 아주 적은 상태에서 레인지를 작동시키거나 전자레인지가 낡아서 고장이 난 경우에는 누설 전파의 세기가 기준 이상으로 새어나올 수가 있습니다.
음,
또한 작동 중에 전자레인지를, 전자레인지의 그 캐비티 내부를 아주 가까이 가서 쳐다보는 경우가 아이들의 경우에 호기심으로 간혹 있을 수가 있는데, 이 경우에 누설 전자파는, 어, 수분이 많은 눈에 치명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에, 매우 위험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전자레인지의 작동 중에는 가급적 전자레인지에서, 어, 멀리 떨어져 있고 가까운 거리에서 전자레인지 내부를 볼 필요가 없습니다.
네. 그럼 최대한 이 전자파를 좀 피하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아, 전자레인지의 캐비티 속이 비어 있으면은 안 되고 음식물 양이 지나치게 적어도 안 됩니다. 가동 시간을 너무 길게 해서 음식물이 아주 마르게 되면은 어, 전파 에너지를 흡수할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큰 전파가 밖으로 빠져나오게 됩니다. 아, 그, 그래서 항상 캐비티 속에 에, 전파를 흡수할 수 있는 그러한 음식이나 물이나 우유 등이 항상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는 우리가 저 레인지 문에서 조금 삼십 센티미터 이상 떨어져서 있으면은 아무 상관이 없겠습니다.
음.
예, 전자레인지와 관련된 속설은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군요. 그런데 또 이제 컴퓨터나 티비에서 발생한 전자파가 태아에게 영향을 주거나 아니면 남성 전자, 정자 감소에 영향을 준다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이런 건 어떻습니까?
예, 그것도 또한 사실일 수가 없습니다.
음.
과거의 영상 출력 장치는 그 씨알티라고 하는 그 모니터가 그 티비에서는 그 대표적이었습니다. 당시에도 그 연관이 미미하다고 언급이 되어 있고, 최근에 사용되는 영상 화면은 거의 모두가 엘씨디나 엘이디이기 때문에 전자파 노출량이 극히 적기 때문에 더더욱 영향이 없습니다. 어, 전자파가 인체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국내나 국제적으로 어, 다양하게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극저주파 전자의 영향으로 정자의 활동성과 변형 등에 대해서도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극저주파라고 하면은 어, 우리나라의 경우 한국전력이 우리 소비자에게 공급하는 어, 그 전력의 주파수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렇지만은 아직까지 인간에게 확실하게 검증된 내용은 없고, 특히 전자파로 인해서 태아의 성별에, 성별에 영향을 준다는 연구 결과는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음.
네. 뭐 교수님 말씀 듣고 보니까 한편으로는 조금 안심이 되기도 하고요. 뭐 추가 연구가 진행돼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렇다면 조금 단정적으로 여쭤보고 싶습니다. 이 전자파가 우리 인체에 위험하다고 볼 수 있을까요? 어떻습니까?
어, 강한 전자파는 위험하고 약한 전자파는 위험하지가 않습니다. 약한 전자파에 오랫동안, 오랫동안 노출되는 것이 그것이 이제 결론을 내릴 수가 없고 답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아, 현재까지는 일상생활에서 발생하는 전자파는 미약하여 인체에 영향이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어, 그렇지만 오랫동안 노출되는 경우에 인체에 영향을 주는가에 대한 명확한 결론이 없기 때문에 미래의 잠재적인 위해 요인을 사전에 방어할 수 있는 조치가 필요합니다.
음.
이러한 차원에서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의 산하기관인 국제암연구소에서는 어, 극저주파 자기장과 휴대전화 전자파를 어, 발암성 투비 등급으로 어, 분류를 했습니다. 그 투비 등급이라고 하면 아마도 발암성이 가능할 수도 있겠다 하는 정도입니다.
음.
이는 전자파와, 어, 전자파와 어, 우리 인체 간에 제한적이고 약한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음.
네, 제한적이긴 하지만 발암 물질로서 이제 영향력이 좀 있다라는 게 사람들이 많이 걱정하는 부분이긴 할 텐데 이런 속설 때문에 전자파를 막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을 동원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뭐 숯이나 선인장 같은 걸 집안에 놓거나 방지 필터 스티커 이런 걸 붙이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효과가 있습니까?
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에, 효과가 어, 거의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국립전파연구원에서 다양한 실험을 통해 발표한 결과를 보면은 어, 숯이나 선인장 등은 전자파를 줄이거나 차폐하는 효과가 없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음.
선인장은 대부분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전자레인지에서 방출하는 전자파를 부분적으로 흡수할 수는 있지만은 선인장을 사용한다 하더라도 전자레인지 전체를 선인장으로 막아야 하기 때문에 사실상 효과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또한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전자파 차폐 필터도 전파연구원의 실험에 의하면은 차폐 효과가 없었다, 그렇게 발표를 하였습니다. 아, 전자파의 특성상 거리에 따라서 급격하게 감소되므로 숯이나 선인장보다는 안전거리를 준수하는 것이 전자파에 덜 노출되는데 가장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뭐 숯이라든가 선인장 같은 물건을 이용하는 것보다는 최대한 좀 거리를 유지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 주셨는데요. 네, 그렇다면 일상 속의 전자파 이 위험성을 좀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떻게 좀 우리가 피해를 막을 수 있을까요?
예, 만약 그러한 피해가 있을 수가 있다면 그것을 막는, 그 막는 어, 방법으로서는 전자장비로부터 조금이라도 더 떨어져서 사용하는 것이 최상책입니다.
어, 전기를 사용하는 경우 전선이나 제품 자체에서 전자파가 발생하기 때문에 전파, 전기 에너지를 사용한다면은 전자파 발생은 불가결합니다. 그렇지만은 전자파가 발생한다 하더라도 조금 떨어져 있으면은 전자파 문제는 사실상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조금 거리, 안전거리를 유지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말씀해 주셨는데 교수님 말씀 듣고 보니까 그동안 전자파에 대해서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게 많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단국대학교 전자전기공학부 김윤명 교수와 함께 전자파의 오해와 진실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